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오늘 영상은 농협은행 통장을 가지고 계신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께 가장 중요합니다. 오십만 원 받습니다. 라는 소문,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데요. 복잡한 절차 없이 단 한 번의 신청으로 평생 혜택을 챙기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상 맨 마지막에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알찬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농협은행 통장만 있다면 연간 오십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 그 핵심 내용을 지금부터 정확하고 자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혜택들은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고객님들께 집중되어 있으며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오십만 원은 특정 지원금이 아니라 아래 세 가지 주요 혜택을 일 년 동안 합쳤을 때 절약되거나 추가로 얻게 되는 금액의 합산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 수수료 전액 면제, 육십오 세 이상, 당장 신청해서 돈 버세요. 여러분, 수수료 면제는 가장 확실하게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에이티엠에서 천 원, 타행 이체에 오백 원. 이렇게 찔끔찔끔 나가는 돈이 일 년 동안 쌓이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됩니다. 농협은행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님들께 이 수수료 부담을 덜어드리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 혜택은 자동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핵심 혜택 세 가지. 농협은행 육십오 세 이상 고객님들이 면제받을 수 있는 주요 수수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농협 에이티엠 출금이체 수수료, 영업시간 내 농협은행 및 지역 농축협, 에이티엠 이용 시 수수료 전액 면제, 다른 은행의 에이티엠을 이용할 때도 영업시간 내에는 면제되는 경우가 많으니 지점에서 꼭 확인하세요. 일부 은행은 공동면제 시행 중. 이. 타행 이체 수수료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엔에이치 스마트 뱅킹, 엔에이치올원뱅크, 텔레뱅킹 이용 시 다른 은행으로 송금하는 수수료 전액 면제, 창구 타행 이체 수수료도 면제되는 경우가 있으니 큰 금액을 창구에서 이체할 일이 있다면 반드시 혜택 적용 여부를 문의하세요. 삼. 기타 창구 거래 수수료 통장 재발급 수수료, 각종 증명서 발급 수수료 등 일부 창구 거래 수수료 면제 또는 할인 혜택, 지점별, 상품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숨겨진 꿀팁 과거 수수료 환불. 일. 이 정보는 은행에서도 먼저 잘 안 알려주는 진짜 꿀팁입니다. 환불 가능성 확인. 혜택을 신청하러 가실 때 육십오 세 이상 수수료 면제 혜택을 몰라서 그동안 냈던 수수료도 혹시 환불이 가능한가요? 라고 꼭 문의하세요. 이. 소급 적용. 일부 은행이나 상품의 경우 신청일 기준으로 과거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 동안 납부했던 수수료를 전산으로 확인하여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삼. 수십만 원 세이브. 자주 거래하셨던 분이라면 이 금액이 몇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신청 방법 및 주의사항. 수수료 면제 혜택을 받기 위한 행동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준비물, 신분증과 농협 통장 또는 카드를 챙깁니다. 복잡한 서류는 필요 없습니다. 이. 은행 방문, 가까운 농협은행 지점, 엔에이치농협은행 또는 지역농, 축협에 직접 방문합니다. 삼. 신청 멘트, 창구 직원에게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우대 혜택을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꿀팁 멘트, 육십오 세 이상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수수료 면제 혜택과 과거 수수료 환불 여부를 확인해 주세요. 사. 상품 확인, 직원이 시니어 우대 통장이나 엔에이치 올백플랜 통장 등 특정 상품으로 전환하거나 가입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들이 면제 혜택이 더 많을 수 있으니 설명을 잘 듣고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신청하지 않으면 단 일 원의 혜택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당장 은행 문을 두드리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농협은행 혜택 적용 실제 사례 예시. 사례 일. 수수료 면제로 연 십만 원을 되찾은 김순자님 칠십이 세. 김순자님은 평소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해서 급여가 들어오면 동네 농협 에이티엠에 자주 방문하셨습니다. 에이티엠 출금, 이체 횟수, 혜택 신청 전, 월 평균 팔 회, 혜택 신청 후, 월 평균 팔 회. 에이티엠 수수료 월 평균, 혜택 신청 전, 팔천 원 건당 천 원, 혜택 신청 후, 영 원 전액 면제. 타행 이체 수수료 월 평균, 혜택 신청 전, 이천 원 건당 오백 원 곱하기 사 회, 혜택 신청 후, 영 원 전액 면제. 총 지출된 수수료 연간, 혜택 신청 전, 십이만 원, 혜택 신청 후, 효과, 영 원 십이만 원 절약.
핵심 혜택, 혜택 신청 전, 과거 수수료 환불, 신청 직후 삼 개월치 삼만 원, 환불 혜택 신청 후 삼만 원 즉시 이득. 김순자님의 변화, 매번 에이티엠에서 천 원씩 나갈 때마다 아까웠는데 신청 한 번으로 일 년에 십이만 원이 공돈처럼 생겼어요. 게다가 과거에 냈던 삼만 원까지 바로 돌려받으니 정말 기쁘더라고요. 사례 이. 비과세 저축으로 연 삼십만 원 세금을 절약한 박만복님 육십팔 세. 박만복님은 정년퇴직 후 목돈 오천만 원을 정기예금에 넣어두고 있었습니다. 이자 소득에 세금이 붙는다는 사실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죠. 예금 원금, 혜택 신청 전 오천만 원, 혜택 신청 후 오천만 원. 예상 이자 연 사 점 영 퍼센트 가정, 혜택 신청 전 이백만 원, 혜택 신청 후 이백만 원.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혜택 신청 전 삼십만 팔천 원, 혜택 신청 후 영 원 세금 전액 면제. 실제 손에 쥐는 이자 연간, 혜택 신청 전 백육십구만 이천 원, 혜택 신청 후 이백만 원, 효과 삼십만 팔천 원 이득. 박만복님의 변화, 직원이 비과세 저축을 권유해서 상품을 바꿨더니 같은 이자를 받고도 삼십만 원 넘는 돈이 세금으로 안 나간다고 하더군요. 이 돈으로 손주 용돈을 더 줄 수 있게 됐습니다. 왜 진작 안 알려줬는지 억울했지만 지금이라도 신청해서 다행입니다. 사례 삼. 우대금리로 연 이십오만 원을 더 받은 이영희님 칠십사 세. 이영희님은 기존의 일반 정기예금에 오천만 원을 가입하고 있었는데 칠십 세 이상 시니어 우대금리 혜택을 적용받았습니다. 예금 원금, 혜택 신청 전 오천만 원, 혜택 신청 후 오천만 원. 기본금리 혜택 신청 전 연 삼 점 오 퍼센트, 혜택 신청 후 연 삼 점 오 퍼센트. 우대금리 추가 혜택 신청 전 영 점 영 퍼센트 피, 혜택 신청 후 영 점 오 퍼센트 피 골드시니어 우대. 총 적용금리 혜택 신청 전 연 삼 점 오 퍼센트, 혜택 신청 후 연 사 점 영 퍼센트. 추가 이자 수익 연간 혜택 신청 전 영 원, 혜택 신청 후 이십오만 원, 효과 이십오만 원 이득. 이영희님의 변화, 가만히 두면 연 삼 점 오 퍼센트 이자만 받았을 텐데 칠십 세 이상 혜택을 신청했더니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더 올라서 일 년 만에 이십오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이 돈이 모여서 매년 작은 여행 경비가 되니 너무 만족스러워요. 세 가지 혜택 합산 효과. 이 세 분처럼 수수료 면제, 비과세 저축, 우대금리를 모두 신청하면 연간 오십만 원 이상의 실질적인 금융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은행에 가셔서 이 혜택들을 꼭 챙기세요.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입니다. 두 번째 핵심 혜택, 예금 우대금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혜택은 특히 목돈을 가지고 계신 칠십 세 이상 고객님들께 더 많은 이자를 안겨주는 숨겨진 보너스와 같습니다. 이. 예금 우대금리 칠십 세 이상 등 같은 돈, 더 높은 이자를 받는 비법. 일반적으로 은행의 예금 금리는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농협은행을 비롯한 많은 은행들은 특정 조건의 고객, 특히 시니어 고객님들께 추가 금리, 우대금리를 제공하여 이자, 수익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혜택 및 조건 세 가지. 이 우대금리는 주로 세 가지 경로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연령 우대 만 칠십 세 이상 고객. 대상, 보통 만 칠십 세 이상 고객, 은행 및 상품에 따라 만 육십 세, 만 육십오 세 등으로 다를 수 있음. 내용, 정기예금, 적금 등 특정 상품 가입 시 기본 금리 외에 추가적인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우대, 폭 상품에 따라 영 점 일 퍼센트 피에서 최대 영 점 오 퍼센트 피까지 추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질 효과, 오천만 원을 예금하고 영 점 오 퍼센트 피 우대금리를 받으면 일 년에 이십오만 원의 이자 수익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이. 연금 수급 고객 우대. 대상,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 공적연금을 농협은행 계좌로 매달 받고 계신 고객. 내용, 연금 이체 실적만으로도 입출금 통장이나 적금 상품에 추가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농협은행 상품 예시, 농협은행의 시니어 전용 상품인 엔에이치 올백플랜 통장은 연금 수급이나 카드 사용 실적이 있으면 잔액 백만 원까지 최대 이 점 영 퍼센트 피 가까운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삼. 거래 실적 우대. 대상, 농협은행과 꾸준히 거래하고 계신 고객. 내용, 연령이나 연금 수급 여부와 관계없이 은행에서 요구하는 특정 거래 실적을 충족하면 금리를 올려줍니다. 실적 예시, 농협카드를 일정 금액 이상 사용, 공과금 자동 이체 등록, 급여 또는 생활비 일정 금액 이상 입출금 등 혜택을 놓치지 않기 위한 행동 요령. 우대금리 혜택은 알고 신청하는 사람과 모르고 지나치는 사람의 수익률을 크게 벌어지게 만듭니다. 상품 가입 시 문의, 새로운 예금 또는 적금 상품에 가입할 때는 창구 직원에게 제가 만 칠십 세 또는 육십오 세 이상인데 시니어 고객 우대금리가 있나요? 라고 반드시 물어보세요. 연금 통장 확인. 현재 연금을 농협계좌로 받고 있다면 연금 수급 고객에게 추가 혜택이 적용되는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기존 상품 점검, 이미 가입되어 있는 예금이나 통장이라도 연령 조건이 충족되면 우대금리를 소급 적용받을 수 있는지 꼭 문의해보세요. 이 경우 약관 변경이나 상품 전환을 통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은행은 여러분의 연령이나 연금 수급 여부를 알더라도 고객이 먼저 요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알아서 적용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극적으로 혜택을 요구해서 여러분의 돈을 불리세요. 실제로 농협은행의 혜택을 신청하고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의 가상 사례를 구체적인 금액과 함께 알려드릴게요. 이 사례들을 보시면 오십만 원 혜택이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쉽게 와닿으실 겁니다. 농협은행 혜택 적용 실제 사례 예시. 사례 일. 수수료 면제로 연 십만 원을 되찾은 김순자님 칠십이 세. 김순자님은 평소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해서 급여가 들어오면 동네 농협 에이티엠에 자주 방문하셨습니다. 에이티엠 출금이체 횟수, 혜택 신청 전, 월 평균 팔 회, 혜택 신청 후, 월 평균 팔 회. 에이티엠 수수료 월 평균, 혜택 신청 전, 팔천 원 건당 천 원, 혜택 신청 후, 영 원 전액 면제. 총 지출된 수수료 연간, 혜택 신청 전, 십이만 원, 혜택 신청 후, 영 원, 효과, 십이만 원 절약. 핵심 혜택, 혜택 신청 전, 과거 수수료 환불, 신청 직후 삼 개월치 삼만 원 환불, 혜택 신청 후 삼만 원 즉시 이득. 김순자님의 변화, 매번 에이티엠에서 천 원씩 나갈 때마다 아까웠는데 신청 한 번으로 일 년에 십이만 원이 공돈처럼 생겼어요. 게다가 과거에 냈던 삼만 원까지 바로 돌려받으니 정말 기쁘더라고요. 이젠 수수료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 사례 이. 비과세 저축으로 연 삼십만 원 세금을 절약한 박만복님 육십팔 세. 박만복님은 정년퇴직 후 목돈 오천만 원을 정기예금에 넣어두고 있었지만 이자 소득에 세금이 붙는다는 사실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죠. 지점 방문 후 비과세 종합저축으로 전환했습니다. 예금 원금, 혜택 신청 전 오천만 원, 혜택 신청 후 오천만 원. 예상 이자 연 사 점 영 퍼센트 가정, 혜택 신청 전 이백만 원, 혜택 신청 후 이백만 원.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혜택 신청 전 삼십만 팔천 원, 혜택 신청 후 영 원 세금 전액 면제. 실제 손에 쥐는 이자 연간, 혜택 신청 전 백육십구만 이천 원, 혜택 신청 후 이백만 원, 효과 삼십만 팔천 원 이득. 박만복님의 변화, 직원이 비과세 저축을 권유해서 상품을 바꿨더니 같은 이자를 받고도 삼십만 원 넘는 돈이 세금으로 안 나간다고 하더군요. 이 돈이면 우리 부부 외식 몇 번은 더 할 수 있죠. 왜 진작 안 알려줬는지 억울했지만 지금이라도 신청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사례 삼. 우대금리로 연 이십오만 원을 더 받은 이영희님 칠십사 세. 이영희님은 기존의 일반 정기예금에 오천만 원을 가입하고 있었지만 칠십 세가 넘은 후에도 우대금리 혜택을 모르고 계셨습니다. 지점 방문 후 골드 시니어 우대금리를 적용받았습니다. 예금 원금 혜택 신청 전 오천만 원, 혜택 신청 후 오천만 원. 기본금리 혜택 신청 전 연 삼 점 오 퍼센트, 혜택 신청 후 연 삼 점 오 퍼센트. 우대금리 추가 혜택 신청 전 영 점 영 퍼센트 피, 혜택 신청 후 영 점 오 퍼센트 피 골드시니어 우대. 총 적용금리 혜택 신청 전 연 삼 점 오 퍼센트, 혜택 신청 후 연 사 점 영 퍼센트. 추가 이자 수익 연간 혜택 신청 전 영 원, 혜택 신청 후 이십오만 원, 효과 이십오만 원 이득. 이영희님의 변화 가만히 두면 연 삼 점 오 퍼센트 이자만 받았을 텐데 칠십 세 이상 혜택을 신청했더니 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 더 올라서 일 년 만에 이십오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이 돈이 모여서 매년 작은 손자들 선물을 살 수 있게 됐어요. 같은 돈인데 이자가 다르니 놀라울 따름이죠. 세 가지 혜택 합산 효과 일 년 기준. 이 세 분처럼 수수료 면제, 비과세 저축, 우대금리를 모두 신청하면 이득 금액이 합쳐져 연간 육십칠만 팔천 원, 십이만 원, 삼십만 팔천 원, 이십오만 원이라는 실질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큰 절세 혜택인 비과세 종합저축에 대해 정확하고 자세하게 설명해드릴 시간입니다. 이 혜택은 농협은행을 포함한 모든 금융기관에서 받을 수 있는 만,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무조건 챙겨야 할 절세의 끝판왕입니다. 삼. 비과세 종합저축 육십오 세 이상 이자, 소득세 영 퍼센트의 마법. 일반적으로 은행 예금이나 적금으로 이자를 받으면 그 이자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 소득세, 이자소득세 십사 퍼센트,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하면 이 세금을 단 일 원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 핵심 혜택 및 조건 세 가지. 일. 세금 전액 면제 가장 큰 이득. 혜택, 예금이나 적금에서 발생하는 이자소득에 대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전액 면제받습니다. 한도, 전 금융기관을 통합하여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
꿀팁! 부부가 각각 가입하면 최대 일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어 노후 자금 운용에 엄청나게 유리합니다. 이. 가입 대상 및 시한의 중요성. 현재 기준 이천이십오 년 만 육십오 세 이상 거주자라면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다른 대상자도 있음. 미래 변화 가능성. 현재 세법 개편 논의에 따라 향후 가입 조건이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등으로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긴급조치. 따라서 아직 가입하지 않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님들은 조건이 강화되기 전에 서둘러 가입해두는 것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가입만 해두면 조건 변경과 관계없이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평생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유연성 및 활용성. 의무 가입 기간 없음. 세제 혜택 상품 중 드물게 의무 가입 기간이 없어 필요할 때 언제든 해지하거나 인출해도 비과세 혜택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모든 금융기관 가능. 농협은행뿐 아니라 증권사, 보험사, 다른 은행 등 모든 금융기관에서 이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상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복리 효과, 세금으로 나갈 돈까지 원금에 합쳐져 더 큰 이자를 만들어내는 복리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및 계산 예시. 신청 방법. 준비물, 신분증만 육십오 세 이상임을 증명. 은행 방문, 농협은행 지점에 방문하여 비과세 종합저축에 가입 또는 기존 예금을 전환하고 싶습니다 라고 요청합니다. 한도 확인 전 금융기관 한도 오천만 원 내에서 가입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진행합니다. 이득 계산 오천만 원 예금 시 연이자 사 점 영 퍼센트 가정. 총 이자 세전, 일반 과세 예금 이백만 원, 비과세 종합저축 이백만 원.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 일반 과세 예금 삼십만 팔천 원, 비과세 종합저축 영 원. 실제 수령이자, 일반 과세 예금 백육십구만 이천 원, 비과세 종합저축 이백만 원, 연간 이득 차이 삼십만 팔천 원 추가 이득. 결론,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비과세 종합저축 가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 혜택을 통해 연간 삼십만 원 이상의 세금을 아껴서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더 탄탄하게 만드세요. 농협은행 오십만 원 혜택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모아 정확하고 명쾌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하고 혜택 놓치지 마세요.
농협은행 오십만 원 혜택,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 큐 일. 오십만 원이 정확히 어떤 돈인가요? 현금으로 바로 입금되나요? 아닙니다. 오십만 원은 특정 지원금이나 현금이 일시불로 입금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이 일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금융 혜택, 수수료 절약, 세금 절약, 이자, 추가 수익을 모두 합산했을 때 최대 오십만 원 이상의 실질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큐 이. 육십오 세 미만은 혜택을 전혀 받을 수 없나요? 대부분의 핵심 혜택, 수수료 면제, 비과세 종합저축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을 기준으로 합니다. 하지만 연금 수급 고객 우대나 거래, 실적 우대금리 등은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조건을 충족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방법은 농협은행 지점에 방문하여 본인 나이와 거래 조건에 맞는 우대 혜택을 모두 확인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큐 삼. 농협은행 계좌만 있으면 자동으로 혜택이 적용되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혜택들은 은행이 고객에게 먼저 알려주거나 자동 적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신분증을 가지고 직접 지점에 방문하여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우대 혜택을 신청해야만 적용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놓치고 손해를 보게 됩니다. 큐 사. 농협은행과 지역 농축협도 같은 혜택인가요? 비과세 종합저축과 같이 법령에 기반한 혜택은 농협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과 지역 농축협, 농업협동조합, 축산업협동조합 모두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수료 면제 조건이나 우대금리 상품 예, 엔에이치 올백 플랜은 엔에이치 올백 플랜은 은행과 농축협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이 주로 거래하는 지점에 직접 문의하여 혜택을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입니다. 큐 오. 비과세 종합저축은 왜 지금 당장 가입해야 한다고 하나요? 가입 조건이 곧 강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소득과 관계없이 가입할 수 있지만 향후 세법 개정으로 기초연금 수급자 등으로 조건이 바뀔 수 있습니다. 조건이 유리할 때 미리 가입해두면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나중에 법이 바뀌어도 평생 비과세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놓치면 안 될 골든타임입니다. 큐 육. 이미 가입한 예금도 비과세로 전환할 수 있나요? 네, 상품에 따라 가능합니다. 기존의 일반 과세 상품으로 가입한 예금이라도 비과세 전환이 가능한 상품이 있습니다.
지점 직원에게 현재 가입한 상품을 비과세 종합저축 한도 내에서 전환할 수 있는지 꼭 확인해달라고 요청하세요. 오늘은 농협은행 통장만 있다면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님들이 놓쳐서는 안 될 수수료 면제, 우대금리, 비과세 저축의 오십만 원 혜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기억하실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이 혜택들은 여러분이 직접 은행에 가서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이 영상이 끝나는 즉시 신분증을 챙겨 가까운 농협은행으로 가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